아, 뭐 볼만한 인터넷 방송 없네. 에? 얘 뭐지? 안녕하세요. 다시 부활한 우당탕탕 재미TV 시즌2의 왕자맨입니다. 뭐라고요? 보고 싶었다고요, 여러분. 뭐야, 목소리가 나랑 비슷해졌네. 재수없어. 다른 방송 봐야지. 뭐야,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 라이브 방송 켰네. 봐봐야겠다.
유하! 오늘 방송 예정이 아닌데 심심해서 한번 켜봤습니다. 그래서 따로 계획이 없어서 여러분이 추천해주시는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요번에 무슨 게임을 해볼까요?
대박, 추천받네. 당연히 로블이지. 로블 해달라 그래야지. 로블이야, 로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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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블.
채팅에 로블이 좀 많은 것 같네요. 오늘은 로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내 채팅 읽은 것 같은데. 로블은 못 참지.
푸나풍 해주세요.
아이고, 보프 짱짱맨님, 어제도 이어서 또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돈에도 쏘셨으니까 로블 말고 푸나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니, 뭔 이게 개똥 같은 소리야. 로블 한다며 로블. 아, 푸나풍 개노잼인데. 솔직히 나는 게임의 현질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한 번쯤은 내 취미생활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엄마 분명히 이해해줄 것 같은데. 3만원 보내서 해달라 해야지. 아, 아니야. 내가 개념이 없지 가오가 없어. 5만원 간다. 도네이션 딱딱.
내일 군대에 갑니다. 그 전에 형의 로블록스 한 판 보고 싶습니다. 충성.
이야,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내일 군대에 가시는구나. 5만원이나 후원하시고 내일 군대에도 가시니까 로블 그냥 하겠습니다.
이거 완전 돈 주니까 방송이 완전 내 맘대로 되잖아. 내가 유튜버의 주인이 되는 느낌이랄까? 맞춰보라. 후원 막 쏘고 싶은데 그러려면 돈이 얼마 있는지 알아봐야겠지? 엄카 들고 은행 기계에다 넣고 얼마 있는지 봐봐야겠다. 어, 왜?
뭐해? 같이 모바일 배그 할래?
나 지금 은행 가는 길이라 안 될 듯.
에? 네가 은행 갈 일이 뭐가 있냐?
나 엄카로 유튜버들한테 돈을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엄카에 얼마 있는지 알아보려고.
야, 네가 엄카 쓰는 거 그거 불법인데.
뭔 소리야! 우리 가족 카드 내가 쓰는 건데 그게 무슨 불법이냐?
법이 그런 걸 뭐 어떡하라고.
야, 어차피 나 세계관 최강자 촉법 수준임. 그리고 우리 엄마가 날 신고하겠냐 멍청아. 일단 나 은행 도착했으니까 끊어라. 얼마 있을지 설렜는데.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에? 이게 다 얼마야? 1, 10, 100, 1000, 만, 만 다음에 뭐였지? 100만, 1000만, 1억, 10억! 나 완전 금수저였잖아. 아니, 우리 엄마 아빠는 왜 나한테 부자인 걸 안 밝히고 있었던 거야? 아, 겸손을 하고 그런 거였구나. 우리 엄빠도 참. 집 빨리 가서 유튜버들한테 돈을 써야지. 야, 지금 우리 집 와라. 같이 놀자.
어, 알았어. 지금 바로 간다.
10분의 1 정도는 돈으로 써도 엄마가 뭐라 안 하겠지?
어, 괜찮을까?
10%인데 마 10억에 10분의 1이면 1억이구만. 일단 닉네임부터 바꿔야지. 뭘로 할까? 좋아, 이거.
됐다! 이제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한테 도너를 쏴보러 갈까요?
유하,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제 친동생 같네요.
어? 어? 이게 뭐야? 여러분 이거 버그예요? 1,000만 원이라고 떴는데?
<laughs> 반응 꿀재밌네.
야, 대박이다. 더 싸봐.
버그라니요. 후 팬인데 부자여서 시원하게 쌌습니다.
와, 미친! 저기 이 정도로 쏘셔도 되는 거예요? 와, 이 정도 받으니까 리액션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형님 감사합니다. 1,500만원 쏘셨는데 도대체 하시는 일이 뭐예요?
유튜버가 나보고 형님이래.
와, 김재민 너 대박이다 진짜. 근데 뭐라 하게?
세계적으로 크게 사업하고 있습니다.
형님! 또 500만원이라뇨! 아, 형님 이러셔도 됩니까? 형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형님! 야, 너보고 형님이라고 불러도 되니?
진짜 부럽다. <laughs> 50만 유튜버가 형님이라고 부르는 남자라쿠.
오냐 아우야.
또 500만원! 형님! 형님이 최고십니다! 와, 김재민 진짜 짱 부럽다.
부러우면 너도 부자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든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더 팍팍 쏴야지.
야, 유튜버랑 친해져봐. 그 정도 후원했으면 가능할 듯.
그래볼까? 매일 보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오늘 2,500만원 후원한 자수성가 사업가입니다. 방송 재밌게 잘 봤습니다. 내일은 몇 배로 쏠 거니 기대하세요. 유튜브각 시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연락 왔네. 와, 이 사람 진짜 부잔가 보다. 근데 몇 배로 쏜다니 좀 부담스러운데 이 정도는. 몇 배라니요. 감사하지만 마음만 받겠습니다. 지금도 충분해요. <laughs>
아, 답장 왔다, 답장 왔다. 와, 내가 저번에 언더테일 왜 안 하냐고 메일 보냈더니 답장 안 해주더니 내일 이제 나머지 다 쏘고 더 친해져야겠다. <laughs>
어? 이게 왜 잔액 부족이야? 애 아빠 대출 받은 거 1억이나 들어있는데? 이상하네. 기기가 불량이구만 이거.
엄마, 사실 내가 조금 쓰긴 했는데.
뭐? 뭔 소리야 그게? 얼마를 썼는데?
이거 아빠 대출받은 돈이야. 에? 대출이 뭐임? 암튼 여기 있는 거에 10%만 썼어.
뭐? 10%를 썼다고? 너 미쳤어? 1,000만 원을 썼다는 거잖아! 그나저나 여기 얼마 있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확인해봤지. 비밀번호 엄마 생일이던데. 그리고 1,000만 원이 아니고 1억이지 엄마. 우리 10억 있는 부자잖아.
야, 김재민! 너 미쳤어? 미쳤냐고! 10억이라니! 거기 1억 들어있고 아빠가 대출받은 전재산이야 이거! 네가 돈 쓸 곳이 어딨다고 1억을 써?
에? 이상하다. 내가 써봤을 때 분명히 10억이었는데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나 그 유튜버 후원했는데.
뭐? 후원? 야! 우리가 못 살아서 후원을 받아야 할 판에 아빠 대출금을 전부 후원을 해? 너 그 유튜버인지 걔한테 오늘 당장 다시 돌려달라 그래. 알았어?
아유, 네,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숨겨왔던 진실을 밝힙니다. 사실 저 08년생인데 엄마가 환불해달래요. 다시 주세요. 안 주시면 신고할 거예요.
뭔 소리야 이게! 아, 일단 방송 시작해야 되니까 방송부터 키자. 유하, 안녕하세요.
저기요, 메일 읽으셨는데 방송 킬 시간에 환불이나 하세요. 안 그럼 엄마가 신고한대요.
아, 진짜 여러분, 요번에 1억 쏜 자수성가 사업가 저분 알고 보니까 초등학생이고 엄카로 한 거라고 환불 요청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기분이 나쁜 건 사과도 한마디 없이 부모님한테 연락도 없다는 거예요.
님은 그럼 옷가게에서 옷 사고 환불할 때 사과함 키읔 어이가 없네. 그냥 환불이나 빨리 해라.
하! 진짜 아, 내가 메일로 내 번호 보내줄 테니까 전화해봐 지금. 여보세요?
아, 빨리 환불이나 하라고요. 이거 할 시간에!
됐고 어머니 바꿔줘봐 빨리.
어이구, 야, 내려봐, 내려봐. 이봐요. 당신 사기꾼이에요? 환불 안 하면 해주면 되지 뭘 나를 바꾸라 그래?
저기요 어머니, 사과라도 좀 하시고 환불을 요청하셔야죠.
됐고, 내 1억이나 뱉어내 빨리! 빨리! 안 그러면 네 신고할 거야. 법적 싸움으로 우리 한번 가볼까? 응?
아, 진짜 여러분들, 제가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환불 안 하겠습니다. 사실 환불 해주든 안 해주든 제 마음이거든요. 안 해줘도 법적으로 문제되는 거 1도 없어요. 이런 스트리머한테 대한 예의라고는 1도 없는 사람한테 환불 절대 안 해주겠습니다.
뭐? 법적으로 환불이 안 된다니 그게 뭔 소리야? 내 아들이 실수로 한 거라고! 빨리 해줘!
네, 신고하시든 마음대로 하세요. 어차피 환불해줘도 법적으로 문제 전혀 없어요. 사과 한마디만 하고 환불 처리 요청했으면 환불해드렸습니다, 아저씨.
아줌마야! 그냥 돈이 좋아서 네가 가질라고 그러는 거잖아! 빨리 내놔! 우리 대출금이야 그거!
네, 시끄럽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후원받은 1억은 전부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게 야! 야! 그건 내 돈이야! 어? 이게 끊었어?
그렇게 저는 기부를 했고 1억 환불 사건이 인터넷에 유명해지자 사이다 결말이라고 저의 유튜브는 떡상하였습니다. 그 예의 없는 모자지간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저도 모릅니다. 차단했거든요. 예의 없는 사람의 앞날을 걱정해서 뭐합니까? 끝!